안녕하세요. 복마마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전라북도 익산시 낭산면 상담리 십이 다시 구 번지예요. 예, 상담 받으라네요. 상담리 십이 다시 구 번지. 자, 사건번호 이천십구 타경 사구팔이, 이천십구 타경 사구팔이. 그 다음에 매각기일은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칠일입니다. 네, 날짜가 좀 여유가 많이 있으시네요. 그리고 전주지방법원 군산지원에서 진행을 하고요. 원래는 이억 구천에 나왔던 물건이에요. 근데 지금 한번 유찰돼서 이억 원대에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과수원이에요. 용도는 과수원인데 삼천사백팔십육 평, 네, 삼천사백팔십육 평을 이억 원대에. 그리고 지금 옆에 보시면 도로 옆에 아주 평지에 있어요. 네. 지금 여기는 과수원으로 되어 있긴 하지만 지금 그냥 밭으로 쓰고 있어요. 전으로. 그러니까 현황상은 전으로 지금 쓰고 있다. 보시면 도로 옆에 아주 평지에, 아우, 땅도 아주 토지도 그냥 황토로 아주 좋네요. 예, 땅이 엄청 좋아요. 제가 보니까 너무 좋아서 지금 소개를 해드립니다. 보시면 네, 맹지도 아니고 예, 아주 괜찮습니다. 그리고 권리분석상에 예, 크게 문제되는 거는 없어서 다 소멸되시니까 진행하시는데 크게 어려움 없이 진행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물건을 예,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주위에 예, 정류소라든지 그 다음에 예, 도로 옆에 바로 이렇게 땅이 있어서 네, 입찰을 하시면 낙찰을 받아서 예, 가지고 계시면 네, 좋은 활용이 되실 것 같습니다. 토지기 때문에 제가 크게 뭐 말할 거 없어요. <laughs> 좋은 가격에 낙찰 받는 게 큰 관건이겠죠? 네, 그렇다면 얼마에 낙찰 받을까? 궁금하시죠? 복마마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신청 꼭 하세요. 감사합니다.